미니페카야! 배 타고 어디 가는 거야?
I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안녕하세요, 뽁티비의 뽁구입니다. 오늘은 미니페카가 강을 건너는 희귀하고 진귀한 장면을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이제 제가 시즌 종료 직전이라서 랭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볼뱀을 썼습니다. 이제 상대가 얼정 나오고 이제 중간쯤에 그 장면이 나오는데 그 전까지는 그냥 평범하게 게임 설명드릴게요. 이제 상대가 유닛을 싹 모아서 오죠. 근데 감전으로 박쥐 제거해주고, 여기서 이제 코스트를 너무 추가 투입하면은 게임이 그냥 거기서 기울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저기 유닛을 보내면은 거기서 적정 코스트로 수비를 해주셔야 돼요. 이러면서 이제 제가 코스트 이득을 많이 봤죠. 지금 상대 코스트 보이죠? 육, 저는 오, 구. 그렇게 삼 코스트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뒤에서 bowler가 걸어가도 되는 거예요. 그냥 코스트가 밀리거나 비슷할 때 bowler가 걸어가게 되면은 상대가 반대 찌르기라면은 게임이 그냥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코스트 이득 봤을 때만 이렇게 걸어가고요. 이러면서 이제 오른쪽에 있는 거는 상당히 까다롭거든요, princess가. 오른쪽은 이렇게 고블린으로 제거를 해주고, 이제 상대가 로켓을 썼기 때문에 약간 타이밍이 늦기는 했지만 바로 무덤을 들어간 거예요. 이제 두 배 타이밍 전인데 이렇게 로켓을 써버리면은 코스트가 비거든요. 그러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피해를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도 코스트가 딸리지만 토네이도가 있으니 킹타워로 땡겨서 깨우고, 이제 이 상황만 보면은 제가 뭐 이제 거의 오 부 능선 넘었다 그러죠. 거의 넘었죠, 이 정도면. 이제 상대는 최상위 지금 아마 일 등이 쓰고 있는 덱이 이 덱일 거예요. 삼 점 영 호그순환 덱인데 역시 시즌 말이 되니까 다시 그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 덱이. 이제 상대는 또 뒤에서 princess 차근히 걸어오고 저는 왼쪽으로 다시 힘 싣고, 이러면서 상대 로켓 던지고, 여기서 이제 또 로켓 던지면은 어떻게 된다? 게임이 터진다. 두 배 타이밍이 아니니까 바로 무덤독 들어가죠. 이러면은 독도 바로 쓰고 미리. 이러면은 박쥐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이러면서 타워. 이제 이러면서 여기서 피해를 많이 줬기 때문에 수비만 하면은 게임이 끝나거든요. 여기서 다시 로켓을 던지더라고요. 요즘에 제가 개인적, 저번에 한번 로켓 너프 먹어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건물 데미지 약간 너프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진짜 말 그대로 공격은 아예 하지도 않고 수비만 하면서 로켓질만 하는데도 타워를 터뜨릴 수가 있어요. 와, 이게 진짜 게임을 좀 이상하게 만드는 요인 중에 하나거든요, 이 로켓질이.
이제 자, 여기 바로 이 장면, 볼러를 나왔는데 미니페카가 때리고 볼러가 때리고 한 번 더 미니까? 어? 미니페카가 강을 건넜네? 이 장면 한번 다시 보시죠. 와, 신기하게 볼러가 이렇게 딱 미니까 미니페카가 강을 건너가요. 어, 되게 신기한 장면이라서 저도 게임하다가 외쳤죠, 중간에. 아싸, 유튜브가 유튜브가. <laughs> 자, 게임 다시 보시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상대 또 로켓 던지고 통나무 굴리고, 와, 예술로 딱 영 초 딱 되자마자 타워를 털었는데, 그러면 뭐해, 코스트가 <laughs> 벌어져서 무덤독을 못 막는데, 이러면서 이제 뭐 평범하게 흘러가는 거죠. 상대 계속 찌르기 하면은 저는 볼러로 맞고 일법으로 맞고 상대는 스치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독을 다시 깔고 무덤 깔고 이러면은 뭐 게임 끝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터져나오는 뽁구의 인성. 무덤 독을 써도 되는데 약간 뜸 들이고 있죠. 이러면서 무덤독 끝. 상당히 재밌는 장면이었는데요. <laughs> 어, 이런 경우가 잦지는 않은데 아마 시청자님들도 꽤 겪었을 거라고 생각돼요. 이제 보여드릴 게임은 랭게임 경기입니다. 제가 지금 영상이 올라갔지만 아직 시즌이 끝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열심히 편집해놓고 영상 올린 다음에 랭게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좋은 성적 거두기를 응원해주세요. 이제 제가 지금 랭게임을 돌리고 있는 덱인데요. 순환 무덤 덱이에요. 제가 이십 승에 두 번째 성공했을 때 썼던 덱이죠. 그리고 이제 상대는 요즘에 유행하는 덱, 이 덱이 이십 승에서 상당히 많이 보이던 덱이었어요. 골렘 대포카트 무덤 덱, 아니, 골렘 대포카트 덱, 그리고 나무꾼이랑 독 들어가는 덱, 악마도 들어가고요. 이제 저 덱 상대로, 골렘 상대로 지금 제가 쓰는 순환 무덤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제 머스킷이 들어간 덱에 매우 취약해요, 이 덱이. 그래서 뭐 자이 머스킷에는 좀 약한데, 이러면서 제가 약간 이득을 본 것 같아서 바로 찌르기를 들어갔는데, 이 대포카트, 대포카트가 있기 때문에 독을 쓴 거예요. 왜냐면은 대포카트가 쉴드가 조금이라도 살아갖고 타워 이 강을 건너면은 제 타워가 수비하는데 부담이 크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어차피 거기서 코스트를 쓸 바에야 여기서 독을 써갖고 어, 입구에 오기 전에 그냥 컷하자 이런 생각으로요. 이러면서 코스트가 제가 일 많기 때문에 뒤에서 걸어가고요. 상대는 뒤에서 암마 내죠. 이렇게 암마 내는 이유가 박쥐를, 박쥐를 뽑기 위해서예요. 이렇게 내고 이제 골렘 내고, 이제 이거를 수비를 잘하면 돼요. 지금 제가 지은 저 해골 무덤 위치가 동선을 어, 최대한 늘리지는 않지만 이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공격 가게 하면서 양쪽 타워에 맞을 수 있는 자리예요. 이러면서 수비, 그리고 땡겨주고 다시 얼버 패순환해서 거의 뭐 순환 무덤의 정석이나 다름없죠. 패순환하고 또 이제 얼굴 내주고, 이런 식으로 빠른 패순환을 이용해서 이 그 패순환으로 수비를 하는 게 이 순환 무덤 덱의 특징이자 장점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느린 덱들에 상당히 유리한 면을 보이고요. 하지만 상대가 누군지 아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에이에이론 그 대회에서 날리고 날리던 바로 그 선수, 바로 그 선수거든요. 이제 상대가 골렘을 뽑았기 때문에, 그리고 두 배 타이밍이라서 제가 이렇게 앞지르기 들어간 거고요. 이러면서 동선을 늘리기 위해서 왼쪽에다 해골 무덤 짓고, 그리고 이제 이 같이 겹치는 경우에 스펠 같이 맞을 수 있어서 오른쪽으로 얼법을 뽑은 거예요. 자, 이제 저 대포카트가 무척 까다롭거든요. 대포카트를 먼저 제거해야 돼요. 대포카트 제거하려고 이제 통나무까지 굴렸고, 다시 토네이도 땡기고, 이 얼법이 스플래시로 죽으면 안 되니까 좀 앞, 빠르게 땡겼어요. 다시 얼굴 내주고, 이러면서 디피에스가 높은 메가미니언을 수비해주고, 상대는 계속해서 독. 저는 또 앞에서 마중 나가서 정리해주고, 대포카트가 다리만 못 넘으면 되거든요. 다리만. 다리 넘을 것 같아서 통나무 굴려준 거예요. 이런 건 이제 센스, 센스. 이제 또 반대로 늘리고, 무덤만 쓰는 거예요. 무덤만. 상대가 독을 아까 썼기 때문에 생무덤 막는데도 그 확정 피해를 받거든요. 이러면서 생무덤만 쓰고, 너무 코스트를 많이 쓰면 수비가 힘드니까 그 다음에 다시 수비에 집중하고. 이게 골렘이 느-, 안 그래도 느린데 얼법의 그 슬로우 효과까지 걸리니까 그냥 아주 기어다녀. 이러면서 이제 앞에 다시 햄으로 막아주고, 이제 아주 이게 보기에는 간단해 보여도 저도 이게 막 엄청 급박하게 힘들게 막는 상황이었어요. 서로 저는 육백육십육, 상대는 팔백사십팔. 과연 누가 이기냐? 삼백오십사였나? 독 데미지가 두 번 맞으면 지금 제 타워가 나가는 상황이에요. 저는 무덤을 쓰고, 그리고 독까지 쓰고, 이러면서 통나무 굴려서 와, 겨우겨우 이겼어요. 대포카트가 한 번 놓치면은 아까 제가 입구 들어오기 전에 쉴드 벗겨야 된다 그랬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입구 들어오기 전에 아니면 타워 사정거리 거리 닫기 전에 이렇게 끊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이번 상대는 메나 인드덱인데요. 와, 지금 제가 등수가 한 백오십 등 정도로 유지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앞으로 편집을 끝내놓고 계속 게임을 달릴 건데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알 수 없어요. 근데 이 점수 정도 올라오니까 못하는 사람이 없이 너무 다 잘해갖고, 와, 한 게임 한 게임이 빡게임이에요. 그 중에서도 이제 메나 호그 인드덱, 요거 요즘에 핫하죠. 저번 시즌부터 엄청 핫했는데 이번 이십 승에도 엄청 많이 나왔던 덱 중에 하나예요. 그 덱을 이제 이 순환 무덤 덱 같은 경우에 이십 승 도전에서는 무덤 짤짤이나 독 짤짤이로 이길 수가 있는데 두 배 타이밍에서는 시간 안에 무승부가 나거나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약간 그거를 의식하고 약간 무리하게 좀 찔렀거든요. 아무래도 이기고 싶으니까 약간 공격적인 성향이 있어서 이러면서 찌르게 해서 약간 짤짤이 데미지 넣어주고 다시 통나무 빠르게 굴리고, 이러면서 이제 또 상대는 앞지르기 얼골 호그, 저는 얼법 내주고 이렇게 그 해골 무덤. 왜냐하면 이게 타이밍 좋게 얼법을 왼쪽, 그러니까 센터 쪽에다 내면은 얼법과 토네이도만으로도 수비가 가능하기는 한데, 저처럼 이 벽 쪽에다 붙여서 얼법을 지어버리면은 얼골호그한테 한 대 맞게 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해골 무덤까지 쓰게, 쓰게 됐고요. 이러면서 왼쪽으로 어, 뺑뺑이 돌리면서 수비. 이제 이 순환 무덤덱 같은 경우에 특징이 순환해서 수비를 한다 그랬잖아요. 지금도 이렇게 순환시켜서 다시 해무로 어그로 끌고 그걸로 이제 얼법으로 수비하고 계속 순환시켜갖고 유닛과 이 스펠 그리고 건물로 수비를 하는 거예요. 이제 상대는 이 얼법한테 짤짤이 데미지도 받지 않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리고 저는 이 통나무를 굴린 게 지형을 흐트려갖고 이제 킹타워를 끌기 위해서고, 이 고블린한테 맞으면 무지하게 아파요. 그래서 잽싸게 카드 따닥따닥 손에 잡히는 대로 내는 것도 이 속도예요. 이렇게 빠르게 냈고요. 이러면서 무덤 찌르기 안 들어가네. 왜냐? <laughs> 수비해야 되니까. 여기서 무덤 쓰면 수비가 안 돼요. 봐봐요. 이제 코스트가 좀 딸릴 거예요. 이렇게 계속 수비를 해, 하다가 중간에 무덤 짤, 짤짤이 넣고 계속 땡기고, 그리고 다시 해골 무덤을 딱 설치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제가 실수를 했어요. 여기서 실수를 해갖고 호그한테 한 대 맞는 바람에 엄청 불리하게 지금 게임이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아까 무덤을 좀 빠르게 차라리 들어갔어도 괜찮았을 것 같고, 이제 이런 거는 게임에서 어떤 게 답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고 게임이 진행이 돼봐야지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방금은 제가 약간의 판단 미스가 있었죠. 이러면서 하지만 뭐 크게 기운 거는 아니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무리해서 무덤 들어가면 지거든요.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계속 순환, 얼법 내고 통나무 굴리고 계속 수비. 센터도 열려있고 이러니까 그 킹타워도 열려있고 이러니까 센터로 땡겨갖고 타워 세 개한테 집중 포화를 맞게 하면서 그걸로 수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점프하려고 하니까 다시 토네이도로 땡겨서 걸어오게 만들어주고, 요거는 이제 즉석의 센스였는데 이거를 게임할 때 당시에는 저도 그냥 어 큰일 났다 하면서 이제 어 저 위치로 땡기면은 점프 안 뛰겠다 하고 땡겼는데 리플을 다시 보니까 와, 소름 돋는 거야. 내가 이렇게 잘했나? 내가 이렇게 잘했나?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센터로 땡기면은 저 얼굴이 있어갖고 호그가 계속 때려요. 그래서 이제 킹타워로 땡긴 거고, 와, 이 게임도 진짜 한 끗 차이로 승리. 지금 등수가 한 백오십 등 되니까 애들이 다 잘해갖고 너무나 빡세요. <laughs> 이렇게 미니페카가 강을 건너는 이 진귀하고 희귀한 장면과 제가 지금 아직 시즌 종료가 되지 않아서 랭게임을 하고 있는데 랭게임 중에 정말 긴박하게 이기는 게임 두 게임을 한번 뽑아서 영상을 만들어봤어요. 이제 시즌이 앞으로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게 열두 시거든요. 한 다섯 시간 정도 남았는데 앞으로 성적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요즘 잘하는 분들이 많아서 한 이백 등 정도만 들어가도 좋겠어요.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고요. 최근에 라이브를 많이 쉬었는데 오늘은 라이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형님들 안녕!